싹 다 가지는 거, 오케이?
아, 오케이.
몰빵, 오케이?
오케이. 아야, 그럼 가위바위보.
안 넘어진다, 가위바위보. 끄면 어떡해.
아니, 그냥 빨리
<laughs> 그랬어.
인생 친구가 생긴 그때 그 순간. 한없이 유치했던 그때 그 순간. 짜릿한 순간을 함께했던 그때 그 순간. 모든 게 즐거웠던, 그래서 행복했던 당신의 즐거움이 이어지도록. 앞으로 이어질 모든 순간들을 함께할 세상에 없던 새로운 즐거움을 만드는 NEXON만의 특별한 인턴십, 넥토리얼.